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함께 나눈 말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 지도층 인사들이 죄인이라고 부르는 부류의 사람들과 자주 만나시고 그들과 어울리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비난하는 유대 지도층들을 향해 주님께서는 세 가지의 비유를 들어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의 비유이고, 두 번째는 잃어버린 동전을 찾는 한 여인의 비유이며, 마지막 세 번째가 바로 오늘 묵상하게 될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는 아버지의 비유입니다. 흔히 돌아온 탕자라고들 부르지요. 이 세 가지 비유의 공통점은 모두 잃어버린 것들을 다시 찾는다는 것이며, 그 되찾은 기쁨을 모두 잔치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았고 다시 찾은 기쁨을 잔치를 열어 축하한다는 것이지요. 오늘은 세 번째 비유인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는 아버지의 비유를 묵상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잃어버린 것들에 대하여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오늘 비유 말씀을 이야기할 때 아버지가 아들을 잃어버렸다는 것만 강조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엔 아버지와 아들은 둘 다 똑같은 것을 잃어버렸다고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아들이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면 과연 아버지도 똑같은 것을 잃어버린 것인지 알게 되겠지요. 동시에 우리에게 주시는 깨우침은 무엇인지 함께 묵상할까 합니다. 오늘 말씀을 어, 속에서 보여지는 둘째 아들이 잃어버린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첫째로 그는 물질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아들의 물질은 본래 누구의 것인가요? 그것은 그 아버지의 것입니다. 땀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은 결코 그 아들의 것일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 아들은 그 물질을 자기의 것인 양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 물질이 자기의 것으로 생각했기에 그는 자기 마음대로 재산을 낭비하게 됩니다. 결국 그는 알거지가 되고 말지요. 여기서 보아야 할 것은 그 아들이 낭비한 재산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재산은 아버지의 땀이고 아버지의 피이며 아버지의 수고와 노력이었다는 것이지요. 그 아들은 바로 이 사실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아들이 잃어버린 것은 단순한 물질 차원이 아니라 그 아버지의 피와 땀과 수고와 노력을 잃어버린 것이 되고 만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는 시간을 잃어버렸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아들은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한 시간을 보냈다고 기록되어 있지요. 그는 그에게 주어진 소중한 시간들을 오직 쾌락을 위해 허비했다는 것입니다. 그가 허비한 시간들은 그 자신만의 것은 아니지요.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이라고 해서 자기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 아들이 먼 나라로 가서 아무 기별도 없이 허랑방탕하게 있는 동안 집에 있는 아버지는 어떠했을까요? 자식이 큰 돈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죽었는지 살았는지조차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어느 부모가 두 다리를 쭉 뻗고 잠을 잘 수 있을까요? 말할 것도 없이 그 아버지는 노심초사하며 자식의 안위를 걱정하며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했을 것입니다. 만약에 나쁜 소식이라도 듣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야말로 애간장이 다 녹는 고통이 아니었을까요? 오늘 말씀 이십 절에 보면 그 아버지의 마음이 그대로 드러나 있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과 눈은 그 아들이 떠나간 동구 밖을 향해 있습니다. 아마도 아들이 집을 나간 후 매일매일 그러했을 것입니다. 아들이 허랑방탕하며 시간을 잃어버린 만큼 그 이상으로 그 아버지의 시간도 잃어버렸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아들이 굶주려 고통하는 시간만큼 그 아버지의 시간도 그 이상으로 고통의 시간을 보냈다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잃어버린 시간은 결코 그 자신만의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시간도 함께 잃어버렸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지요. 세 번째로 그는 관계를 잃어버렸습니다. 이 아들은 집을 떠난 후 모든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어머니와 아들, 형과 동생, 친구와의 관계 등등 모든 관계가 단절되어진 채 살아가게 된 것이지요. 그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지만 거기서도 군중 속의 고독을 느끼게 될 뿐입니다. 결국 그는 철저하게 혼자가 되는 고독과 외로움 속에서 고통스러워하게 됩니다. 아마 이것은 배고픔보다 더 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의 단절 속에서는 아버지도 어머니도 형제도 친구도 그 어떤 역할을 해줄 수가 없게 됩니다. 그야말로 고통스러운 고독과 외로움만이 그를 감싸고 있을 뿐이지요.
이러한 관계의 단절의 고통은 그 아버지도 똑같이 겪게 됩니다. 아들이 집을 떠나 있는 동안 더 이상 아버지로서 그 어떤 도움이나 역할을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안타깝기만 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잃어버린 관계는 그 아버지에게도 잃어버린 관계요, 동시에 고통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처럼 이 아들은 물질과 시간과 관계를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곧 아버지의 물질과 아버지의 시간과 아버지의 관계를 잃어버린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아들은 아버지를 잃어버리게 된 것이고 아버지는 아들을 잃어버리게 된 것이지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을 다시 찾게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돈과 시간은 이미 모두 써버리고 흘러가 버린 것이기에 되돌이킬 수는 없지요. 그러나 아버지 입장에서 보면 돈과 시간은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버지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아들이니까요. 그렇기에 아들이 돌아오면 모든 게 제자리를 찾게 된다는 것이지요. 즉, 아버지 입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들과의 관계의 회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다 써버린 물질과 흘러가 버린 시간들은 안중에도 없지요. 아니, 아버지 입장에서는 아들과의 관계 회복 속에 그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렇기에 아들이 돌아오게 되었을 때 그 아버지는 마치 모든 것을 되찾은 듯 이 큰 기쁨의 잔치를 벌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나, 즉 바로 당신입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당신의 물질도 아니요, 당신의 시간도 아닙니다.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복잡하고 요지경 같은 세상을 살아가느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멀어진 것 같나요? 말씀을 보며 기도한 지가 언제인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언제 했는지 가물가물한가요? 늘 흥얼거리던 찬양도 이젠 멈춘 지가 오래되었나요? 괜찮습니다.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사는 게 버겁고 힘에 비추면 그럴 수도 있지요.
우리 하나님도 당신의 그 모든 상황과 심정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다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의 눈과 그 마음은 오늘 당신을 향해 열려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아들을 잃어버린 채 날마다 그 아들을 생각하며 기다리는 아버지처럼 말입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당신이 누구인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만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나, 바로 당신이란 존재를 늘 품고 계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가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